우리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그에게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희 땅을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들과 네 모든 신하에게 뛰어오르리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개구리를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서 고하여 나와 내 백성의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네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이 우리에게 하나님 여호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따라 나가서 바로에게 내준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밭에 버리니 땅에 다 살아나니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비된 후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재앙이 있은 지 얼마 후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바로를 찾아가서 두 번째 재앙을 선포하라고 하십니다. 첫 번째 재앙에서와 같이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만날 때마다 여전히 이스라엘을 향해서 어떻게 부르라고 명령을 하십니까? 일 절에 보면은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 이스라엘은 지금 현실적으로는 바로의 종이죠. 아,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자기들의 백성이라고 지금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재앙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아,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서 바로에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해방을 요구하라고, 그리고 이것을 수락하지 않을 경우에는 무엇을 일으키겠다고 이야기합니까? 개구리 재앙을 일으키겠다고 지금 경고하십니다. 그러니까 개구리 떼가 온 애굽에 가득 찰 것이라고 경고하신 거죠. 첫 번째 재앙은 물이 피로 변하는 재앙이었습니다. 그때는 뭐 별로 영향을 받지 않았어요, 바로가. 그때는 궁으로 들어가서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이제 이 개구리로 인하여서 곤경을 겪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개구리가 어디까지 들어갑니까? 삼 절에 보면 내 궁과 침실과 침상 위에까지 개구리가 튀어오르는 그런 일을 당하기 때문에 곤경을 겪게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바로가 이제 모세의 경고에 어떤 반응을 보였는가, 이것에 대해서 전혀 묘사가 되지 않는 것을 보고 어, 보이지 않고 묘사되지 않고 곧장 그냥 개구리 재앙으로 넘어가거든요. 이런 걸 볼 때 또다시 한번 이제 바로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다는 것이 이제 확실합니다. 이번에도 집행자는 육 절에 보면은 집행자는 아론입니다. 아론이 이제 손을 애굽의 강들과 운하들에 딱 펼칩니다. 그러자 개구리가 물에서부터 올라와서 애굽 온 땅을 이제 뒤덮게 됩니다. 자, 바로는 여전히 오만과 편견으로 이렇게 마음이 강팍해진 상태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과 여전히 자존심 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항복할 생각이 없는 겁니다. 오히려 이제 바로는 누구를 부릅니까? 칠 절에 보면 요술사들을 또 부릅니다. 그리고 요술사들은 같은 일을 행합니다. 첫 번째 재앙에서와 마찬가지로 이 요술사들도 개구리들을 불러 올려서 재앙만 가중시킬 뿐입니다. 나일강물을 피로 변하게 한 것처럼 이번 기적도 마술사들도 이 뭐 이 기적을 이렇게 일으킬 뿐이지 되돌리지는 못합니다. 그들의 어떤 한계를 드러낸 거죠. 근데 개구리라는 것이 뭐 몇 마리 있을 때는 귀여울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침실에, 화덕에, 식기에, 뭐 침상에 막 여러분 이 개구리가 만연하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 얼마나 역겹겠습니까? 그리고 이 개구리가 뭐 침실에까지 주거지까지 다 더럽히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바로의 집안 사정도 뭐 이렇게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한번 상, 상상을 해보십시오. 여기 그냥 지금 개구리들이 그냥 가득 차가지고 뭘 밟으려고 하면 물컹물컹하고 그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괴롭겠어요.
자, 이 상황이 심각함을 바로가 이제 판단하고서는 모세와 아론을 다시 불러들이면서 협상의 뜻을 밝힙니다. 그러면서 팔 절은 이제 바로가 출애굽 드라마가 이제 시작된 이후에 처음으로 여호와를 인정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바로를 포함한 온 세상이 여호와 하나님은 이 애굽의 신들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처음으로 이제 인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지긋지긋한 개구리 너희가 제거만 해준다면 내가 너희 백성 내보내겠다 하면서 약속까지 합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한계를 느끼면서 이제 인정을 하는 거죠. 자신은 개구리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그리고 모세와 아론, 이 아론은 자신과 이 요술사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이 개구리를 거둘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자, 이것은 이제 늪지에 있는, 어떻게 보면 늪지에서만 사는 개구리를 이렇게 땅 위로 불러들이시고 또 바로의 그 정한 시간에 그것들을 제거하시려는 이 기적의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기적의 목적은 그들로 하여금 뭘 알게 하기 위해서. 십 절 끝에 가보면 이렇게 해야죠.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이 일을 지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연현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이 일을 진행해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구리 떼가 애굽을 엄습한 거, 이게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다. 이 사실을 분명히 알도록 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호와로부터 온 재앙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모세는 바로에게 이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당신은 개구리 재앙이 끝나기 원하는 시간, 이 원하는 시간을 한번 지명해 보라는 겁니다. 자연현상으로 인해서 이게 땅으로, 땅에서 물러가는 게 아니라는 것을, 그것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시간을 정하라고. 어, 구절 끝에 보면 언제, 언제가 좋은지 한번 당신이 얘기해 보라고 딱 그럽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 절에서 내일 당장, 그렇죠? 내일 당장 재앙이 끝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로가 정한 시간에 개구리 떼가 사라지는 것을 보면은 결국 여호와 하나님은 애굽의 다른 신들과는 다른 존재라는 것을 그들로 하여금 인정할 수 있는, 바로로 하여금 인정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러자 이제 모세가 내일 당장이라는 이야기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왕의 말씀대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경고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십일 절은 자, 왕 개구리가 왕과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 강에만 있을 것입니다. 이 표현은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경고 같은 표현입니다. 뭐 왜 그러느냐면 언제든지 하나님이 개구리를 동원할 수도 있다. 어떻게 보면 그런 협박인 거죠. 개구리들이 육지에 올라오는 것 자연현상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서 애굽 땅을 메운 거다. 지금은 잠시 나일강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은 언제든지 하나님이 다시 불러들일 수도 있는 거다라는, 어떻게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같은 존재가 이 땅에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키는 겁니다. 세상에 비교할 수 없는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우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 우리 하나님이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개구리 재앙을 왜 내렸을까요? 애굽에서 이 개구리라는 것은 다산의 능력을 가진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다산의 능력. 그러니까 신적인 생명력을 가진 존재로 여겨진 겁니다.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신 중에 머리가 개구리 모양을 한 여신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헥트라는 여신인데, 이 여신은 어제도 얘기했지만 나일강 신 중에 크눔이라는 신이 있는데 그 크눔의 아내입니다. 자, 이 여신은 다산의 신으로 숭배가 되어졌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낳는 산모를 돕는 신으로 여겨졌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애굽인들이 숭배하던 이 신, 어떻게 보면은 개구리가 그들의 신 중에 하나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개구리가 지금 자기들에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기들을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해를 끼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 이 자기들이 숭배하는 거룩한 개구리, 이 개구리가 이제는 지금은 어떻게 된 거예요? 구역질 나는, 어떻게 보면은 그들의 재앙의 근원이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이 너희들이 섬기는 이 신이라는 것이 어떤 거냐? 결국에는 조롱거리밖에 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무력한 존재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너희들이 섬기는 우상이라는 거 얼마나 헛되고 가증한 것이냐. 자, 그러면서 이것들은 결국 나중에 십사 절에 가보면은 이 무더기로 쌓아놓으니까 나중에 땅에서 뭐가 났다고요? 악취가 났다고요. 악취. 결국 너희가 섬기는 이 신이라는 것들, 우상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악취를 풍기는 쓰레기 더미에 불과한 거다. 아무런 너에게 도움을 줄 수 없는 거다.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를, 진노를 촉발시키고 결국에는 멸망에 이르게 만드는 것밖에 안 되는 거다. 지금 분명하게 선언을 하시는 겁니다.
자, 바로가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 하나님은 아셨어요. 그러면서도 모세는 또한 바로의 제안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죠. 뭐라고요? 개구리들을 물리쳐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자, 그 기도가 곧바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개구리들이 집과 마당과 밭에 있던 모든 개구리들이 한쪽으로 모여들이니까 개구리들이 죽었어요. 또 쌓아놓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곳에서 악취가 진동을 하게 되죠. 첫 번째 재앙에서는 어디에서 악취가 났습니까? 나일 강에서만 악취가 났어요. 자, 그런데 이제는 어디에서 악취가 납니까? 온 땅에서 악취가 납니다. 재앙의 강도가 어떻게 돼요? 점점 강해져 가는 거죠. 세져 가고 있는 겁니다. 자, 바로는 이 개구리 떼로 인한 이 악취, 이 악취를 통해서 자신의 애굽에 임할 그 심판의 악취를 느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땅으로 올라왔던 이 개구리들이 대부분 죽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디로 돌아갔어요? 나일강으로 돌아갔어요. 이제 숨이 쉴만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로의 마음이 다시 어떻게 됐어요? 완강해졌다. 십오 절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현안 문제가 해결이 되니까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본심을 드러내는 겁니다. 모세와의 이 해방 어떻게 해버립니까? 단번에 백지화시켜버립니다. 모세와 한 약속 어겨버리는 거죠. 애굽에 이제 하나님께서 재앙을 다시 내려도 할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바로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왜? 자신이 먼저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참 우리는 바로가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처럼 하다가 막상 하나님의 은혜로 어려움을 딱 넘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마음이 바뀌죠. 도리어 이제 바로로 인해서 더 큰 재앙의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바로는 하나님께서 건져주신 은혜 잊어버려요. 그 대가로 더 큰 고통을 당하게 돼요. 여러분, 바로의 이런 모습 참 어리석다, 참 배은망덕하다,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나 이런 바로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속에 나타나지는 않는가? 혹시 우리의 모습 속에 있는 것은 아닌가 돌이켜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위기를만 극복하게 해주신다면 주님 앞에 헌신을 맹세하고 주님 앞에서 나의 모든 것 다 드리겠다고 결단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모든 문제가 싹 풀리고 모든 어려움들이 다 해결이 되어지는 순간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되던가요? 싹 풀려지면서 그때의 헌신과 그때의 서원은 다 잊어버리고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혹시나 우리의 모습이 없는가? 하나님께 드려질 때는 모든 것 다 드릴 것처럼 해다가 막상 드리려니까 아까워지고 또 봉사하는 것이 귀찮아지고, 우리가 그러면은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때 고통 중에 있었던 그때의 모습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도저히 넘어갈 수 없을 것처럼 보였던 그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참으로 그 당황하던 우리의 모습, 그 모습을 다시 한번 돌이켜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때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위기 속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항상 과거의 그 고통의 시간들, 그 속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그 은혜, 우리 잊지 않아야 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이 우리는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충성스럽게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누리는 복된 자의 자리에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